잠만 자는 사춘기 아이 규칙적인 생활 돕는 부모의 작은 노력 세 가지. 우리 애는 깨워도 깨워도 종일 잠만 잡니다. 밤에 늦게 자고 아침엔 못 일어나니 학교도 지각 생활은 엉망이죠. 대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사춘기 아이들의 수면 패턴 변화는 자연스럽지만 무너진 생활 리듬은 더 큰 방황의 시작이 될 수 있습니다. 우리 아이가 다시 활기를 찾고 부모와의 갈등을 줄일 수 있도록 엄마의 숨결이 작지만 강력한 부모의 노력 세 가지를 바로 알려드릴게요. 첫째, 밤 아홉 시 이후엔 방을 어둡고 조용하게 만들어주세요. 아이 방에 있는 티비, 컴퓨터, 그리고 밤늦게까지 손에서 놓지 못하는 스마트폰은 뇌를 계속 깨어있게 만드는 최악의 방해꾼입니다. 잠들기 최소 한 시간 전에는 모든 전자기기 사용을 멈추도록 해주세요. 강요하기 전에 부모님부터 먼저 모범을 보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방 안이 어둡고 조용해야 수면 호르몬인 멜라토닌이 제대로 분비됩니다. 둘째, 늦잠에 대한 잔소리 대신 일어났을 때 따뜻한 말 한마디를 건네주세요. 일찍 일어나줘서 고맙다, 내 덕분에 아침이 활기차네. 이 작은 칭찬 한마디가 아이에게 성취감과 동기를 줍니다. 혹시 늦잠을 잤더라도 꾸짖기보다 어제 잠자리가 불편했니? 오늘은 조금 일찍 자보자 처럼 다음 행동을 부드럽게 제안해주세요. 부모님의 따뜻한 지지와 관심이 아이를 일으키는 가장 큰 힘입니다. 셋째, 아침 햇살을 가장 먼저 만나게 해주세요. 우리 몸은 햇빛을 봐야 잠에서 완전히 깹니다. 아이가 눈을 뜨자마자 커튼을 활짝 열어 햇빛을 쬐게 해주세요. 가능하다면 짧게라도 아침 산책이나 가벼운 스트레칭을 함께 하는 것도 좋습니다. 아침 식사를 거르지 않고 정해진 시간에 함께 먹는 것도 규칙적인 생활의 중요한 시작입니다. 일관성 있는 아침 루틴이 아이의 생체 시계를 제자리로 돌려놓을 겁니다. 한 가지 꼭 기억해 주세요. 사춘기 청소년에게는 성인보다 약 한두 시간, 더 긴 여덟 시간에서 열 시간의 수면이 필요합니다. 무리하게 일찍 깨우는 것보다 매일 일정한 시간에 잠자리에 드는 것에 초점을 맞추는 게 더 효과적입니다. 부모와의 갈등, 방황, 학업 문제 뒤에는 무너진 생활 습관이 숨어 있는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오늘 알려드린 세 가지 작은 노력이 우리 아이의 생활을 바꾸고 가정에 다시 평화를 가져다 줄 수 있습니다. 지금 자녀 문제로 고통받는 지인이 있다면 이 영상을 꼭 공유해 주세요. 엄마의 숨결이 부모님들의 외로운 육아 여정에 힘이 되어 드릴게요. 오늘의 이야기가 위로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 주세요.